해주시죠.
네.
네.
아유, 마지막으로 부탁드려야지. 이번 십, 어, 티비, 어, 뭐냐, 어디지? N, 아유, N 뭔가? 응? 티비엔 말고, 아니, 아니야.
피디수첩.
티비엔 말고, 티비 수첩은 거시기지.
피디수첩 아니고요.
티비 수첩 나가는 거 말고, 티비엔 아니지, 어디죠?
티비엔?
엠비엔도 아니고.
제이티비씨?
아유, 이걸 모르냐. 어디 갔어요, 우리 매니저님? 어, 그거에서 십일일, 십이일 날 밤 아홉 시인가에서 야한 사진관이라는 걸 합니다. 어, 근데 거기 조금씩 나와요. 그러다가 이제 삼, 사 회는 많이 나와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도 캬 하는 거야. 근데, 근데 한번, 어, 보시라고. 너무 이상한 영화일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<laughs> 슬퍼. 그러니까 또 보시라고.
네.
내가 나갔으니까.
드라마.
그리고 이제 영화도 조금 걸고.